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매미 소리 잘 들린다.
그러네요.
자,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제주시 한경면 신창리라는 곳이 되겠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토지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음.
바로 여기 소나무가 울창하게 우거진 요 토지가 되겠습니다.
오, 제법 땅에 사이즈가 좀 있나 봐요?
아예 여기가 전부 다는 아니고 이백 평이 조금 넘는 그런 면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주변에 보면은 이렇게 주택들이 다 지어져 있고, 우리 토지 앞에도 이렇게 주택이 건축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여기도 이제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선생님, 여기 바다보다는 살짝 올라와 있죠? 신창리가.
네, 신창리는 뭐 바다도 있고 바닷가가 아닌 곳도 있는데 여기서 해안도로도 가깝게 가실 수 있어요. 하지만 뭐 해안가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너무 울창하게 나무들이 자라 있어서 저희가 내부는 보여드릴 수 없을 것 같고, 내부는 드론 영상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거는 임야로 돼 있나요? 아니면 전으로 돼 있나요?
이거는 묘지로 되어 있어요.
묘지?
네, 묘는 없습니다.
아, 예.
네, 묘는 하나도 없고 그냥 지목만 묘지로 되어 있는 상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혹시 뭐 이 땅을 매입할 조건이 있나요?
아니요, 별다른 조건 없습니다.
그럼 주소 이전은요?
안 해도 됩니다.
아하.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농지나 임야를 매입해서 건축을 할 때 전용비, 쉽게 말하는 산지 전용비, 농지 전용비라는 걸 납부하게 되죠.
네. 네. 그렇죠.
근데 여기는 묘지이기 때문에 그런 걸 납부할 필요가 없어요.
오, 그러면 건축허가 받는 데는 큰 문제는 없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조건은 똑같습니다. 여느 땅들과. 뭐 묘지라고 해서 특별히 뭐 더 허가를 받아야 되고 이런 건 없어요.
어. 그러면 그냥 임야처럼 놔둬도 된다?
네, 그렇습니다.
오, 좋은 조건인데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 집을 안 지으실 분도 있고, 지금 당장 뭐 집을 지으실 분도 있는데 갖고 계셔도 상관은 없으시다.
네, 그렇습니다.
뭐 개인, 법인 다 가능하고 주소 이전 안 해도 되고 주위에 집들이 있어서 건축허가 받는데도 거의 문제는 없을 것 같지만 알아볼 상황은 만들어야 되겠죠?
다 가능합니다. 안 해도 됩니다. 네, 일단 뭐 가능할 것으로 예상은 되는데, 그래도 진짜 건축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허가 조건 요런 거 읍사무소나 제주시청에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음. 네. 야, 생각보다 좋은 조건인데요?
네, 좋은 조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게 거의 안 나오죠?
많지 않죠?
네.
네.
저도 처음 듣는데 소장님도, 소장님이야 뭐 많이 보셨긴 했겠지만 경계가 어느 정도 있나 봐요. 담으로.
네, 일단은 드론 영상으로 보니까 지적하고 현황이 거의 뭐 비슷하게 맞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돌담이 쳐져 있고 잡초가 있는 쪽, 좀 나무가 무성하게 있는 쪽, 저쪽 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야, 그래도 도로에 이렇게, 이게 농로라고 해야 되나요? 밭길?
네, 그냥 길이죠.
음. 길이 인접해 있어서 진입하시기도 좋고, 야, 여기가 되게 뻥 뚫려가지고 시야 확보도 잘 되는 것 같고 아주 좋아요.
이쪽으로 가면 바닷가도 금방 가실 수 있고요.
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서 있는 자리에서는 바다 조망도 조금 나오는 그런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층으로 약간, 약간 위로 지으시면 정말 잘 보이겠다.
네, 그럴 것 같네요. 괜찮은 땅인데 여기가 평당 오십만 원이에요.
네. 어머, 가격도 너무 합리적이다.
원래는 더 받고 싶어 하셨어요.
그렇겠죠?
근데 송 소장이 뭐 요즘 사정과 이것저것을 다 감안해서 추천을 드렸고 거기에 수긍을 하셨습니다. 그 대신 조건이 하나 있어요.
어떤,
고정 가격입니다. 깎지는 말아달라고 하세요.
아, 그럼요.
네, 그래서 그 가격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제주시 한경면 신창리가 되겠고요. 토지 면적은 칠백십사 제곱미터 이백십육 평입니다. 지목은 묘지예요. 타지역분 매입 가능하고요. 법인도 매입이 가능합니다. 자연녹지 지역이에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고요. 먼바다 조망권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로폭은 약 사 미터가량이 되겠고요. 전기하고 상수도가 인근에 있습니다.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가깝게 있고요. 해안도로, 한경면사무소, 신창초등학교, 중학교, 하나로마트까지 모두 다 걸어서 십 분 안에 가실 수 있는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웰컴 투 삼달리에도 나왔던 유명한 관광지죠. 신개물공원, 차로 이 분 거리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차로 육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집 지을 수 있는 터, 게다가 뭐 전용비도 안 드니까 금액이 더 세이브 되겠죠? 그런 토지가 평당 오십만 원이면은 합리적이다 못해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한 이백 평 정도 되는 토지 집 짓고 싶으셨던 분들은 요 토지 눈여겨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한경면 신창리에 위치한 전천후 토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